영혼몸 시리즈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진정한 나와 가짜 나, 진짜라고 여겼는데 실상은 진짜 내가 아닌 가짜 정체성, 가짜 자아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고 진정한 나와 가짜 자아를 어떻게 구분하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사람은 거듭난 새 영입니다. 혼이 아닙니다. 몸이 아닙니다. 감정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배워왔던 지식이 아닙니다. 경험도 아닙니다. 과학적 사고도 아닙니다. 추정이나 심리학도 아닙니다. 진정한 나는 성경이 증명하고 있듯이 거듭난 새 영, 완벽한 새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완벽한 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영이시듯이 우리도 영이고 진정한 나는 영, 거듭난 새 영, 완벽한 의를 가지고 있는 존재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한 번 더 의식하고 또 인식해야 됩니다. 영, 완전한 새 사람은 완벽하지만 혼과 몸은 여전히 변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러기에 끊임없이 혼란이 되고 고통스러운 것이죠. 하나님 말씀을 보면 볼수록 혼과 몸 그리고 영에 대해서 구분하는 중요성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을 거듭난 새로운 사람, 새로운 정체성에게 고정하시기 바랍니다. 거듭날 때 나의 옛 영은 죽었고 즉각적으로 새 영으로 태어났습니다. 하나님은 아들의 영을 내 마음에 주심으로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하셨습니다. 성령이 내 안에 계시기에 진짜 나의 정체성인 영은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옛사람의 영은 죽었습니다. 새 사람의 영은 태어났습니다. 나의 영과 하나님의 영이 합쳐져서 완전한 하나가 되었습니다. 나는 완전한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또 시선을 고정하십시다. 하나님의 거울은 내게 비춰줍니다. 하나님의 거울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뭐라고 합니까? 내 모습은 의롭습니다. 나는 거룩합니다. 나는 정결합니다. 거듭난 내 영의 모습은 예수님과 온전히 동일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 상속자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걸어하심 같이 우리도 그분과 동일한 그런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제야 영 안에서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이해가 되고 yes하게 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칠 절은 얘기합니다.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자, 한번 보십시오. 영과 혼 중에 이 세상에서 그러한 그 사람은 영입니까? 그 사람은 혼입니까?
제대로 대답했겠죠? 그 사람은 혼도 아니고 몸도 아니라 바로 진정한 나, 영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처럼 이 땅에서도 동일하다라고 인정할 수 있는 것이죠. 예수를 믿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가 아프고 고통스럽고 낙심되고 분노가 가득하고 쓴뿌리가 있고 되는 것 같은데 일이 풀리지 않고 참는 것 같은데 화를 버럭 내고 때로는 사람을 시기하고 미워하고 질투하고 여전히 걱정하고 불안해하고 여전히 또 똑같은 실수로 죄를 저지르고 삶이 고단하고 힘든데 내가 예수님 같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라고 내 감정과 합리적인 사고는 항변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영적으로 생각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말씀은 논리로 추정하는 것이 아니라 심령으로 말씀이 그렇다고 말하는 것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도 말씀을 심령으로 받아들이는 법과 말씀을 내 논리와 논정으로 파헤치는 것을 차이를 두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머리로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심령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자, 그림을 보면 아시겠지만 사람은 영, 혼, 몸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영과 혼이 사람이 죽을 때 육체를 떠납니다. 이 분리되는 이 경험 상태를 바로 육체적 죽음이라고 말합니다. 실제 사람은 육체가 아니고 영, 혼입니다. 더 깊이 얘기하면 사람은 영이고 혼을 가지고 있고 몸 안에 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영과 우리의 혼과 우리의 육체는 끊임없이 대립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거듭난 나는 완전한 의인이고 새로운 영이지만 우리의 혼과 몸은 옛사람의 혼, 옛사람의 몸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우리 바울에서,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령, 하나님의 영, 그리고 거룩한 우리의 영과 거듭나지 않은 옛사람의 혼과 육체는 끊임없이 대립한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성령을 따라 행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거듭난 나, 진정한 나를 인정하고 성령의 인도를 계속해서 받으면 육체와 혼의 영향력이 줄어들어 새 사람의 정체성, 새 사람의 의미를 인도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십칠 절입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즉 육체, 혼, 옛사람의 육체, 혼은 성령을 거스르고 진짜 정체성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진정한 정체성은 변하지 않은 혼과 육체의 생각과 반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새로운 본성과 육체는 항상 대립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죠. 어, 유대인 번역 성경을 보니까 갈라디아서 오 장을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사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은 옛 본성이 원하는 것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옛 본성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옛 본성을 거스릅니다. 여러분이 성령의 인도를 받는다면 여러분은 토라를 율법주의로 왜곡시킨 제도 아래 있지 않습니다. 즉, 옛 본성이 원하는 그릇된 생각들은 옛사람의 자아, 옛 가치 자아죠. 거짓 자아입니다. 하지만 거듭난 우리는 새로운 본성, 하나님의 거룩한 본성을 받았기 때문에 진정한 자아, 진정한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 영에 속한 진정한 자아와 여전히 변하지 않은 옛사람의 혼과 육체의 거짓 자아는 충돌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옛사람의 혼과 몸, 즉 생각, 정신, 습관, 기질, 이 모든 것들은 새로운 본성과 대적한다는 것을 이해하고 해석하셔야 돼요. 그래서 육체의 소욕, 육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그래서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옛사람의 혼과 육체의 정욕은 새 사람의 정체성과 새 사람의 욕구를 거스르고, 새 사람, 성령께서 주신 것들을 아는 새 사람은, 새로운 본성은 육체의 소욕과 혼의 생각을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끊임없이 다툰다는 것이죠. 그래서 영혼 몸의 관점에서 보면 주께서 그러하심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다는 것은 바로 우리의 진정한 정체성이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의롭고 완전하고 흠이 없다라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짓 자아와 진정한 자아를 여러분 혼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영은 진정한 나이고 혼과 몸은 옛사람의 혼과 몸입니다. 나는 혼이 아닙니다. 나는 몸이 아닙니다. 진정한 나는 거룩한 영, 예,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나와 거짓 자아를 구분하십시오. 로마서 칠 장 십육 절은 얘기합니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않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에 옛사람의 자아, 즉 거짓 정체성과 거짓 자아가 끊임없이 유혹한다는 것이죠. 이십 절 얘기합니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에 거하는 죄, 율법, 죽었던 자의 자아가 끊임없이 그가 원하는 것을 하려고 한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죽었을 때 이런 모습을 표현하고 있지만 거듭난 이후에도 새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옛사람이 이렇게 생각하고 쫓아갔던 것처럼 똑같이 유혹을 받고 똑같이 그런 욕구를 취하려고 하는 옛사람의 자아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옛 본성이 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죄의식, 두려움, 불안, 증오, 분노, 불화, 변득, 음란, 무력감, 의심, 열등감, 불면증, 강박, 각종 중독들. 이 모든 것들은 진정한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옛사람의 혼과 욕구와 습관과 옛사람의 생각들이 이것을 저지르거나 혹은 실수하게 되는 것이죠. 그때 이것은 진짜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고 가짜 자아인 내가, 옛사람의 혼인 내가 이걸 추구하고 있구나라고 분리시켜야 됩니다. 진정한 나와 가짜 자아를 분리시켜서 진정한 속사람과 옛사람의 생각과 혼을 구분하여서 삼자의 위치에서, 객관적인 위치에서 이걸 분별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충분히 분별하고 거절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 같은 경우는 어, 자기가 어, 아내와의 관계 속에서 화가 나거나 시기 질투가 나거나 버럭하는 일들이 벌어질 때 혼자 생각을 한다고 그래요. 어, 이건 진짜 내가 아니지. 어, 이거는 거짓 자아지. 난 거짓 자아와 나를 동일시하지 않는다. 이 생각을 나는 거절한다. 라고 거부하는 순간 순식간에 삶의 모드가 바뀌었다고 말합니다. 똑같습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항상 이런 비슷한 일들이 날 때마다 어, 부정적이거나 거룩하지 못하거나 죄된 생각을 하게 되거나 시기하거나 질투하거나 낙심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을 때 이게 진짜 나인가 아니면 가짜인가, 진정한 정체성인가 거짓 자아인가를 분별하고 아닌 것은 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영적 생각을 선택하지 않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생명과 평안을 누리지 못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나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은 영의 생각입니다. 그 말씀대로 생각하고 그 말씀과 다르다면 거부한다라면 우리는 생명과 평안을 합법적으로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옛 본성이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 하게 될수록 끊임없이 질병이나 약함을 가져옵니다. 결핵이나 심장병이나 당뇨나 암이나 관절염이나 내분비질환, 점성술, 운세, 관상, 이 모든 것들도 나와 동일시하지 마십시오. 나와 다릅니다. 이것은 내 몸에 있는 것이고 내 혼의 그릇된 생각으로 나타난 결과이고 진정한 나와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진정한 내가 이걸 다스릴 수 있고 이것을 거절하고 또 영의 생각을 통해서 이런 그릇된 결과들을 좋은 것으로 바꾸겠다, 지배할 수 있다 라고 영의 생각을 하면 생명을 얻-, 얻습니다. 하지만 결핵이 나다, 심장병이 나다, 나는 만성질환자이다, 나는, 어, 운에 내 인생을 맡긴다, 나는 점을 쳐봐야 한다, 내분비 질환 계통은 내 것이다 라고 결탁되어 있다라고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육신의 생각이고, 그 육신의 생각은 사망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항상 생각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어떤 생각이냐? 이 생각이 어디서 왔느냐? 속사람인 진정한 나에게서 온 생각이냐? 거짓 자아로부터 온 혼의 생각이냐? 이것을 구분한다면 우리는 받아들일 것은 받아들이고 거절할 것은 거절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은 생명에 속한 자입니다. 빛에 속한 자입니다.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하늘에 속한 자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우리가 다스릴 수 있습니다. 아멘. 이것을 믿으십시오. 아래 이 두 그림을 보십시오. 이 두 그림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첫 번째, 구원받은 죄인이란 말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 어, 죽은 상태에서 거듭나지 않고서 상황의 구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구원받은 죄인은 지옥에 들어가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본성상 진노의 자녀, 죄의 자녀이기 때문에 지옥불에 들어가거나 영원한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새로 태어난 의인은요, 영이 새로 태어났기 때문에 혼과 몸은 옛사람의 것이지만 여전히 영, 본성은 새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이 사람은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 하나님의 의입니다. 때로는 죄를 짓고 때로는 실수하고 때로는 감정을 잘못 가진다 할지라도 역시 그는 거듭난 새로운 의인이고 변하지 않은 혼과 몸의 영향을 받고 있다고 해석하면 됩니다. 성경이 말하는 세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영혼 몸의 관점에서 이 세 종류의 사람을 본다라면 어, 혼과 육체를 다스리기가 쉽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에는 자연인, 그리고 영적인 그리스도인, 육신적인 그리스도인들을 얘기하고 있는데 어, 킹제임스 번역본에는 자연인이라고 얘기합니다. 내추럴 맨, 육적인 사람이라고 개역개정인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건 완전히 예수님 영접하지 않은 사람들, 불신자를 얘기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영적인 사람을 얘기하는데 이것은 육신적이지 않고 영적인 그리스도인을 얘기하는 겁니다. 즉, 우리는 거듭난 의인 원을 얘기하기도 하지만 또 한 사람, 의인 투, 거듭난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육신적인 사람의 습관과 행동을 따라서 여전히 생각하고 받아들이고 살고 있는 육신적인 그리스도인에 대해서도 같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세 종류의 사람을 영혼몸의 관점에서 이해한다라면 좀 더 우리가 거짓 자아 체계를 거절하고 진정한 자신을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연인입니다. 예, 죽은 사람, 본성상 이미 진노의 자녀, 그리고 어, 마귀의 자녀를 얘기하는 것이죠. 이런 사람은 자연인입니다. 영, 혼, 몸이 다 죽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사람의 생각 자체가 이미 죽음입니다. 생명이 없습니다. 영은요, 하나님께 대해 죽은 자입니다. 사망 상태입니다. 감정은요, 고통, 불안, 두려움, 걱정, 염려 밖에 없습니다. 물론 때로는 기질적으로 긍정적 생각을 할 수 있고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있지만 결국 마지막 끝에는 죽음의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구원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마음은요, 불안합니다. 망령, 열등감, 자기비하, 죄책감, 의심, 네, 허무함, 인생의 목적을 결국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의 의지의 결과로 부도덕, 불순, 우상숭배, 질투와 다툼, 증오, 시기, 흥청거림, 술 취하고 싸우고 마술을 부리고 분노하고 음욕을 따라 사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죠. 영적인 사람은요, 거듭난 영입니다. 근데 이 거듭난 영인 이 새로운 사람이 끊임없이 생각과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영의 생각을 하게 되고 영의 다스림이 증가하기 때문에 마음과 생각이 변화받고 몸은 복종하게 되어집니다. 이런 사람을 가리켜서 영적인 사람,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 육신의 생각을 다스림 받는 사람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사람의 생각은 생명을 부릅니다. 영은요, 거듭났습니다. 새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정은요, 평안하고 기뻐하고 안정감을 누립니다. 마음은요, 끊임없이 변화받습니다. 말씀을 묵상함으로, 말씀을 고백함으로 생각과 감정이 점점 하나님의 말씀으로 일치되어지고요, 안정감을 누리게 되어지고 염려가 사라지게 되고 기쁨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예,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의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평안합니다. 그리고 그의 삶은요, 성령을 쫓아가기 때문에 자비와 평안과 화평과 기쁨, 인내, 충성, 온유, 절제, 선을 행하고자 하는 열정 등 거듭난 영의 성숙한 열매가 맺히기 시작합니다. 성령의 인도를 지속적으로 받으면 영의 열매가 맺혀서 성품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을 알면 하나님께 속한 사랑과 성품이 우리에게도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어, 세 번째는 육신적인 그리스도인입니다. 육적인 사람인데 본성상 의인이지만 육신의 생각을 그냥 하며 살아가는 사람을 얘기하죠. 자, 영은 거듭났지만 혼과 몸은 여전히 아무 변화가 없고 오히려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사람의 생각은요, 계속해서 죽음을 불러들이고 있습니다. 영은 살았지만 성령은 소멸하는 인생. 그래서 감정도 때로는 불안정하고요. 또 소용돌이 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음이 두 마음이에요. 때로는 좋은 마음이었다가 어떨 때 나쁜 마음, 어, 혼동스럽습니다. 그래서 인생이 참 힘들어요. 그리고 인생 결과로 때때로 성령과 동행하기나 하지만 아주 드문 일이고요. 육신을 쫓아 행하는 삶의 습관에 머뭅니다. 그래서 비윤리적인 일들을 취하기도 하고 거듭난 의인임에도 불구하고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정죄에 빠지기도 하고 가난 의식에 머물기도 하고 때로는 점을 보기도 하고 시기 질투하기도 하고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기도 하고 우상 숭배하기도 음란과 음욕에 빠지기도 하고 점치기도 하고 거짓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뭡니까? 거듭난 새 사람이 본성을 의식하고 육신의 생각이 아니라 영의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진정한 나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거짓 자아, 거듭나지 않은 혼과 변하지 않은 마음의 생각은 육신이고 거짓 자아 체계입니다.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우리는 거짓된 자아, 즉 변화되지 않은 생각과 육신의 감정과 느낌들을 매 순간 거절해야 됩니다. 가장 먼저 객관화시키십시오. 제 삶의 입장에서 이것이 진정한 속사람의 생각인지 거짓 자아의 느낌과 생각들인지를 구분하시고 아니라면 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성경 말씀 한번 볼까요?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 구 절입니다. 영과 혼과 몸이 있는데 상황은, 혼은, 환경은, 감정과 느낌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며, 이것은 진정한 정체성이 하는 고백입니다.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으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이걸 좀 바꿔서 설명해 보면요. 진정한 나, 진정한 정체성은요, 나는 패배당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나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나는 버림받지 않습니다. 진정한 나는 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진정한 정체성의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하는 생각은 생명의 생각, 영의 생각, 살리는 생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같이 마음을 새롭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진정한 내가 누구인지를 인식하고 항상 이 생명의 말씀이 넘치도록 내 속사람부터 시작하여 넘치도록 포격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같이 마음을 새롭게 하는 고백하겠습니다. 진정한 나는 힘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채워주시기에 부족함이란 없습니다. 진정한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직 능력과 사랑과 건전한 생각의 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정한 나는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신 분이 내 안에 계시기에 사단을 이기고 인생에서 승리합니다. 진정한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지혜를 가지고 있습니다. 진정한 나는 나를 돌봐주시는 그리스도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기에 결코 염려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기에 그 어떤 정죄감도 없습니다. 진정한 나는 모든 환경에서 만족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자, 이제 우리 다 같이 변화시키는 마음으로 같이 말씀을 따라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 구절 읽으면 여러분들 큰 소리로 또박또박, 예, 마음에 가득한 뇌귀에 들리는 소리로 고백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진정한 나는 힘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채워주시기에 부족함이란 없습니다. 진정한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직 능력과 사랑과 건전한 생각의 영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정한 나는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신 분이 내 안에 계시기에 사단을 이기고 인생에서 승리합니다. 진정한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지혜를 가지고 있습니다. 진정한 나는 나를 돌봐주시는 그리스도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기에 염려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기에 그 어떤 정죄감도 없습니다. 진정한 나는 모든 환경에서 만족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수십 가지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이 앞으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들리고 보여지게 될 것입니다. 그때마다 여러분 약속에 근거하여 담대하게 믿고 입으로 시인하시기 바랍니다. 담대한 자는 입술로 실제를 증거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